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스트래티지 전도사 금전입니다. 2025년 10월 3일 오후 2시 42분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12만 불, 11만 9천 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자, 비트코인이 조금 많이 오르고 있죠. 그죠? 변동성이 살아난다라는 측면에서 저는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21선에 또 한번 닿을 수 있어요. 지금 이제 매수 구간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마도 숏 보시는 분들 많이 털렸을 겁니다. 딱 봐도 최근의 무빙은 선물장에 있어서 상당히 이 청산과 청산을 위아래로 흔들면서 다 쳐버리는 그런 부분들. 이 시점에서 선물하시는 분들은 가성비를 따진다면은 숏이 맞죠. 그죠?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다 죽어요, 진짜. <laughs> 다 죽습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이 숏의 가성비가 높은 자리는 맞다라는 부분이고, 장기적인 view로 봤을 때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앞선 조정에서도 MSTR도 그렇고요. 오른다, 오른다. 자, 금리 인하 시기랑 맞물려서 이 파월 내려오는 시기랑 맞물려서 그 전부터 이제 트럼프 정권에서 친트럼프 인사로 세우겠죠. 트럼프가 원하는 건 금리 인하입니다. 금리 인하. 그래서 모든 거를 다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고 이제 뉴 노멀로 만든 다음에 금리 인하로 끌어올린다. 비트코인도 그 시점에 맞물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모든 것들이 상승을 보고 있습니다. 저는 상승할 거라고 봐요. 그리고 one way 하시는 분들도 제가 계속 저야 이제 양매수하는 사람이니까 변동성만 크면 된다고 치지만 one way 하시는 분들은 기준점이 있어야 되고 어쩌고 저쩌고 제가 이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흔히 말해서 손절선을 돌려서 기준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근데 one way는요, 사실 올라간다는 믿음, 분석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나는 이 주식은 올라갈 것 같아. 그러면 올라갈 때까지 그냥 계속 추매하고 버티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유튜브 이렇게 보시고 제 유튜브 채널도 오시고 나름 분석한 분석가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이 주식과 관련한 믿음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종교랑 비슷해요, 진짜로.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제 비트코인 은행으로 MSTR이 거듭날 거다 이런 것들은 그냥 마음의 위안을 얻기 위한 그런 팩트 체크일 뿐인 거지, 실제로 주식을 하려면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고 멀리서 보면 희극이란 말이에요. 장기적으로 보면은 내가 멘탈 안 털리고 이 차트도 안 보고 그냥 막 갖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돈 많이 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자, 가까이 들여다보고 우리처럼 엄밀히 말하면 우리는 이제 주식 중독자들이에요. 엄밀히 말하면 매매 중독자들. 그죠? 근데 매매를 많이 할수록 어디에 죽어요? 우리 수수료에 죽는다. 카지노도 똑같아요.
이 딜러한테 카지노 측에 1%가 배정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매매가 많아지면은 대수의 법칙에 의해서 이 도박하는 분들이, 사용하는 분들이 조금 더 잃을 수밖에 없는 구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one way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떨어지든 오르든 계속 사 모으셔야 됩니다. 내려가면 사 모으고. 그래서 제가 왜 어제 썸네일에다가 털린 분들 오른다고 했죠라고 한 게 해제를 자랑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one way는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4848 하면서 one way 하시는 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하시기는 상당히 힘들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매매 중독자들, 이제 레버리지로 하는 좀 야수의 심장분들, 그런 분들은 이제 과매도 과매수가 좀 필요하죠. 그죠? 도파민도 필요하고. 예, 솔직해집시다. <laughs> 그래서 제가 더 쫄보다, one way 하시는 분들보다 제가 더 중독이 되어져 있다라는 거 인정하고 시작을 합니다. 2017년도부터 로그 차트가 아닌 차트로 보면은 지금 제가 계속 보여드린 차트예요. 12만 불, 요 저항선 12만 불 상당히 강하다고. 여기는 맞고 떨어질 수밖에 없는 자리예요. 근데 일단 뚫어내면요, 어디까지 올라갈지 몰라요. 지금 2026년까지 한 보시면은 한 달, 세 달 정도 남았죠. 이제 10월 초니까. 그죠? 여기서 분명히 한번 또 주춤할 겁니다. 다 못 올라가서 주춤할 수도 있어요. 이 저항선은 21선입니다. 21선을 지켜주어야 가장 예쁜 그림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서 또 조정받고 몇 번 치다가 빵, 빵, 빵 이런 식으로 올라가 줘야 이제 예쁜 그림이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근데 이런 거 백날 예측해봐야 지금 최근의 움직임은 숏, 롱 다 털리는 움직임이에요. 선물 하시는 분들, 옵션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상당히 어렵다. 다 털어내면서 지금 이 자리에서 어느 자리로 들어갈래 라고 한다고 하면은 대부분이 다 숏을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반대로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지금 뭐라 그래야 돼? 우리 가성비가 좋다 그러죠. 손익비가 좋다. <laughs> 손익비가 좋다. 어차피 위에 올라가면 맞고 떨어질 거니까. 근데 손절선도 짧아요. 레버리지 많이 쓰시는 분들은. 선물하시는 분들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그만큼 어려운 장이라는 거예요. 현물하시는 분들도 똑같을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요 지금 보시면은 10월 내에 12만 7천 불, 8천 불 뚫고 올라가면 그냥 올라간다라는 거죠. 모든 조건들이 상승에 많이 맞춰져 있어요. 금리 인하도 그렇고. 그러면 금 차트 한번 볼게요. 금 차트. 제가 금 차트 우리가 보여드렸던 게, 지금 보시면은, 자, 이게 내려가거나 주춤해야 올라간다는 말을 왜 드리냐면은 24년도 말, 그러니까 25년도 넘어가기 전에 비트코인 상승이 한번 크게 있었잖아요. 여기 보세요. 이 떨어지잖아요. 그죠? 금 차트가 여기 떨어진다고. 24년도 말에 보면. 자, 이게 뭘 뜻하냐면은 금에서 안전자산에서 위험자산으로 돈이 넘어간다는 뜻이에요. 그럼 변동성이 큰 비트코인은 더 크게 움직이고요. 그러면 지금이라고 다를 것 같습니까? 똑같아요. 똑같아요. 여기 떨어지고 질질 기면서 조금 이제 금 차트가 조정을 받으면 그때 이제 비트코인이 좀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좀 보시면은 금이 보시면 0.618, 0.618 정도까지만 떨어져 주면은 제가 봤을 땐 비트코인은 20만 불까지 가요. 그냥 갑니다. 네, 지금 워낙에 금이 좀 강세다라고 하고 있어서 다들 조금 주춤하고 있는데 일단은 금 조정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반대로 비트코인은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매크로적으로 본다고 하면 보시면은 이건 이제 로고매틱스로 볼 거예요. 자, 보시면 지금 하단 저항선, 그리고 중단 B각, 그리고 상단 1차 저항선, 2차 저항선 이렇게 그려놨어요. 그려놨는데, 자, 지금 보시면 2026년까지 본다고 하면, 제가 이제 여기 좀 길어서 본다고 하면은, 자, 가장 낮은 비율로 올라갈 수 있는 거는 15만 불이에요. 15만 불. 그 위로는, 요저 1차 B각 21만 불. 그 다음이 32만 불이에요. 30만 불대예요. 제가 생각할 수 있는 이 상승의 높이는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못 올라갈 것 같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냥 과거에 비춰서, 타이밍에 비춰서, 이 금리 인하 시기와 맞물려서, 그리고 요 저항선 B각에 의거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진짜 상승이 시작되면은 다시 한번 MSTR을 계산을 또 해볼 거예요. 자, 근데 MSTR 지금 상황으로 본다고 하면은, 자, MSTR 띄워놓고, 그리고 MSTR BTC USD를 본다고 하면, 자, 일단 BTC USD부터 조금 볼게요. 보시면은, 그러니까 뭐냐면은 비트코인 대비해서의 MSTR 움직임입니다. 비트코인 대비해서 지금 보시면은 21선을 이제 회복을 앞서서 한번 했고, 그리고 또 한번 하고 있죠. 그죠? 요렇게 브레이크가 걸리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죠? 자, 이 부분이 21선을 회복을 했다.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60일 만에 회복했다. 상당히 큰 의미다. 그러고 이 봉의 움직임이 이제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 위로 올라가든 아래로 내려가든 변동성이 커야 됩니다. 그래야 스퀴즈 막 먹어가면서 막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엠에스티알한테 상당히 좋은 상황이다. 추매 구간은 솔직히 지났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앞선 우리 그냥 MSTR 차트는, 자, 지금 보시면 엠에스티알은 지금 전저점을 갱신을 안 했는데 비트코인 대비해서 엠에스티알은 전저점을 갱신을 했단 말이에요. 여기 보시면 전저점 갱신을 했잖아요. 그죠? 자, 지금 구간이 싼 구간이다. 그러면은 왜 비트코인 대비해서 엠에스티알은 이렇게 많이 떨어졌냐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자, 대부분의 분들은 대답을 잘 못할 거예요. 주식이 희석돼서 그렇다. 이제 비트코인 treasury 기업에 대한 뭐가 이슈가 적어져서 그렇다. 더 이상 이제 엠내브는 1로 수렴할 거다. 공매도가 많아서 그렇다. 이런 말들 하는데, 자, 다 맞는 말입니다. 다 맞는 말인데, 기본적인 원인은요, 여러분들, 비트코인을 많이 모아서 그래요. 이때보다 2배 모았고 더 크게 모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지지부진하니까 떨어지는 것 뿐이에요. 하락 반영을 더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지. 하락을 하게 되면. 그럼 어떻게 돼요? 상승할 때는 상승 반영을 분명히 더 크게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때 상승보다 더 크게 상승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고려를 해서 이제 예전에 제가 분석했을 때 엠내브를 2, 3까지 이렇게 두고 했었는데 이제 옆으로 변동성이 적어지고 미끌리는 이런 부분들을 예측을 못하다 보니까 이제 다시 한번 만약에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갱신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12만 8천 불을 뚫고 올라가면은 다시 한번 상승 예측을 또 해볼 거예요. 해볼 거고, 이제는 변동성 지수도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럼 이제 양매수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원웨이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이 변동성 MSTR 관련해 가지고 비트코인 대비해서 3배, 2배 레버리지 또 운용 또 안전하게 할 수 있게, 안전하기보다는 조금 더 가성비가 좋게 <laughs> 효용성이 좋게끔 안 잃고 더 이렇게 돈을 더 벌 수 있도록 한번 해볼 겁니다. 자, 말이 조금 이상했는데 어찌됐건 변동성 지수 분석도 해보려고 한번 하고 있어요. 자, MSTR 왜냐면 상승하기 시작하면 어디서 조금 4848 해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그때 이제 조금 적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볼 겁니다. 자, MSTR 차트를 볼게요. 변동성이 엄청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갭상하면서 막 올라가고 있죠. 위로 빠바방 치면서. 아직은 더 변동성이 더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여기 지금 보시면 이전에 이렇게 저점 빵 때리고 또 고점으로 빵 올라가고 또 저점 때리고 빵 올라가잖아요. 이런 어떤 긴 봉들이 서야 된다고. 지금 이전에 상승장을 본다고 하면은 이전 저점을 갱신하지 못한 요 자리 정도가 지금 자리라고 볼 수 있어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상승하기 시작하면 지켜줘야 될 선이 21선이에요. 그래서 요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으로 좁아진 이후에 이제 볼린저 밴드를 벌려주고 그 다음에 21선 지지하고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죠? 여기서 또 내려온다. 그럼 당연한 얘기지만 전저점 지켜줘야 되고, 빗각의 21선하고 또 맞물리죠. 그죠? 빗각 밟고 올라간다. 이런 부분도 일종의 이제 공식처럼 되어져 있는데, 근데 이렇게 백날 해봐야 또 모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변동성이 커져야 되는 부분들이에요. 변동성이 커져야 되는 부분들. 그래서 그 부분으로 봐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상승은 어디까지 할 것이냐, 여러 가지로 상승을 할 수 있어요. 그냥 단순히 채널을 그을 수도 있고 확장 채널로 그을 수도 있고. 근데 1차 목표는 1000불입니다. 1000불. 왜냐면 지금 보시면 제가 로그 차트죠. 로그 차트에서 어디까지 오를 수 있겠니? 라고 물어보면은 이전 상승만 일단은 비교해서 본다고 하면 1470불이에요. 1470불. 로그 차트이기 때문에 어차피 같은 비율로 올라갈 거니까 1470불 보고 있습니다. 1000불에 1470불. 근데 이제 지금 비트코인을 이때보다 많이 모았어요. 이때보다 거의 두 배로 모았기 때문에 그 모은 비트코인이 어떻게 작용을 할 것인가 라는 거는 그때 가봐야 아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또 금요일입니다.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미 상승으로 물꼬가 터졌다라는 거는 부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비트코인도 21선을 지지를 해줘야 된다. 근데 그게 아니고 이 전 저점까지 내려간다고 한들, 그렇다고 한들 상승은 분명히 합니다. 그리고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채널 안에서 저는 움직일 거다. 최저 15만 불은 찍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자, 매번 말씀드리지만 사랑하는 사람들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태어난 거기 때문에 너무 얽매이지 마세요. 어차피 올라갈 것이다. 어차피 내려가도 올라간다. 라는 생각으로 원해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투자하시면 좋고, 레버리지 하시는 분들이 마음이 상당히 조금 아프신 분들이 많을 건데, 근데 있잖아요. MSTR은 한번 오르기 시작하면 특히 3배 기준으로 저는 3배, 5배 이렇게 말씀은 드리지만 이번 구간에서 상당히 상승이 많이 일어난다. 그럼 최소 10배까지도 오를 수 있다고 봐요. 지금 기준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희망 고문을 하려는 게 아니라 이제 올라갈 때 여러분들이 과매도 구간을 어떻게 적절히 잘 집어내느냐. 그래서 이제 MSTR, BTC USD, BTC USD 이렇게 봤을 때 이제 비트코인 대비해서 MSTR이 15에서 20% 이상으로 치면 여기서 5대5로 rebalancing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안전하게 조금 갈 것이다. 왜냐면은 레버리지를 생으로 들고 있으면은 이 하락 구간에서 상당히 많이 떨어집니다. 50%, 많게는 70%까지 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이 지금 3배짜리를 한다는 거는 3배짜리 상승도 먹겠다는 뜻이지만 하락도 반영을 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양매수라든지 4848은 필수입니다. 필수예요. 그리고 이 횡보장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물론 이제 양매수가 완벽하지는 않아요. 근데 레버리지 하시는 분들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고 상승장에서 적절히 잘 운용하셔서 잘 탈출을 하신다든지, 또 매매 지금만 할 건 아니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나름의 이제 분석과 법칙을 이제 제 채널에 있는 부분이 도움이 된다고 하신다면 또 같이 적용해서 진행을 해보시고요. 일단은 지금 11만 9천 불로 상승했다가 좋은 게 아니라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가 좋은 거예요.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조금 마음 내려놓고 그러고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매번 말씀드립니다. 항상 변함없이 사랑합니다. <laughs> 좀 낯간지러워도 말을 많이 해야 된대요. 자, 사랑합니다. <laughs> 편안한 휴일 되세요. 또 이슈 있으면은 영상 찍겠습니다. 행복한 추석 되시고요.